하고 있잖아요. 계속해서. 하나님의 선택도 마찬가지예요. 하나님의 선택도 어떤 한 사람을 선택하고 부르신 것이 그 사람만 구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, 그 선택받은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이 전파되기를 원해서 그 사람을 부르신 것이고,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어떠한 억압도 어떠한 그 한계도 없다. 하나님 이 사람도 부르시고 또 다른 사람도 부르실 자유가 하나님한테 있다. 여러분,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. 왜냐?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우리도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, 어떤 사람은 그 은혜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서 그 은혜의 말씀에 깊이 감사해서 평생을 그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, 그 은혜를 헌시작처럼 버려버리고 마음대로 살다가 지옥 가는 인생도 있다는 거죠. 그럼 우리는 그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? 그 구원이라는 거를. 우리 권사님 말 맞다나? 이미 왔음, 아직 안 옴. 이 긴장 속에서 항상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되는 거죠. 여러분, 이거를 잘 균형 잡혀서 내가 이 말씀의 균형을 잘 잡고 있으면 정말 하나님께서 그 사람한테 역사하셔요. 근데 이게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면 어떻게 되느냐? 치우치면 어떻게 되느냐? 한쪽으로 치우치면, 예를 들면, 아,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나를 구원해 주시는 거 내가 믿어. 그렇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돼. 이렇게 되는 경우가 도덕적 해이에 빠지는 거예요. 그게 구원파예요. 그리고 또 다른 쪽은 어떤, 또 다른 극단은 뭐냐면, 내가 열심을 내서, 네? 열심히 구원을 이루어 가야지.
의를
네, 내가 뭔가 막 해야지. 그게 여러분들, 그게 또 다른 어떤 잘못된 극단으로 가는 율법주의.
율법.
네. 그래서 회개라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, 제가. 회개가 왜 중요하냐. 이 회개가 기가 막힌 거예요, 회개라는 게. 여러분, 회개 생각해 보세요. 회개. 그거 내가 하는 거예요? 회개. 자, 이거 제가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자로서 제가 설교 준비를 하고 늘 그렇게 말씀 보면서 늘 기가 막히다, 이건 참 기가 막히다 하는 게 바로 회개예요. 이 회개는 인간, 하나님, 신이죠, 신.
이 딱 중간이에요, 이게. 회개가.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회개에 이를 수가 없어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회개할 수가 없어요, 우리가. 회개 아무나 못합니다. 은혜가 있어야 회개를 하지. 네. 또 회개해야지만 은혜가 임해요. 동시적 사건이에요. 회개와 은혜는. 그러면 회개는 누가 하는 건가? 회개는 누가 하는 건가? 내가 하는 건가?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건가?
하게
둘 다예요.
나도 하고.
네, 둘 다예요, 둘 다. 그래서 기가 막힌 거예요, 회개가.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는 게 회개잖아요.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거. 주님 앞에서. 그 회개는 보세요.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뭐라고 합니까? 나는 죄인으로소이다. 나를 떠나소서. 그게 회개거든요. 그 일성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. 예수님을 만났을 때. 그러니까 뭡니까? 만남이 중요한 거죠. 만남이. 만남은 혼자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. 만남이라는 게 주객이 아니에요. 주체와 주체예요. 네? 주체가, 인간이 주체가 되고 하나님이 객체가 될 수 없어요. 그렇죠? 그러면 하나님이 주체가 되고 인간의 객체가 되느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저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것도 아니라고. 하나님도 주체고 나도 주체일 때 주체와 주체의 만남의 사건이 바로 회개란 말이죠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한테 우리를 만나심으로 해서 우리한테 회개를 끌어내시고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면서 은혜를 받게 되고, 이 기가 막힌, 그래서 이 회개가 저는 이게 예를 들면 이게 자율이다. 어떤 타에 의해서 하는 타율이다. 만약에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인간에게 회개하게 하신다. 예? 하나님 없으면 회개가 안 된다. 라는 쪽으로 가면 이건 타율이잖아요. 내가 자율적으로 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. 인간은 그러면 회개는 인간이 하는 거지 하나님이 하시는 게 하나님 도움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면 이건 자율 되겠죠. 예? 이 두 개의 가운데 딱 만남, 이게 바로 뭐냐? 신율이에요, 신율. 신율이다, 신율. 그래서 이건 누가 얘기한 거냐면 자율과 타율, 이 신율은 누가 얘기했냐면 폴 틸리라는 신학자가 한 말인데 제가 이 회개에다가 적용을 시켜본 거예요. 예. 회개라는 거에 적용을 시켜보면 바로 그 회개가 신율이다, 신율. 하나님께서 탁 이렇게 카이로스죠, 카이로스.
하나님의 시간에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그 예정하신 시간에 딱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거예요, 우리를. 그 사건이 바로 회개의 사건이에요. 회개의 사건. 진정으로 그랬고, 그래서 회개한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인격적으로. 이해가 되시죠, 여러분? 네. 이거 안 만나면 계속 이게 노력이 되는 거예요. 자율적인 노력. 그리고 너무 구원파처럼 나는 구원 받았어. 이쪽은 내가 확신해. 이거는 아니란 말입니다. 왜냐하면 도덕적 해이를 할 수 있고, 인간이라는 게 주체적으로 자기가 자꾸 뭔가 자기가 하려고 하지, 아예 인간이 그냥 어떤 노예처럼 그렇게 끌려가는 대로 그냥 끌려가는 것만 생각한다면 이 말이 맞을 수 있죠. 그러나 우리 인간은 자율적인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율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 판단하고 생각하고. 그렇기 때문에 인간에게 있어서 이 자율성이라는 게 보장돼야 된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회개라는 건 참 기가 막힌 거예요. 저는 그래서 기독교의 핵심은 바로 이 회개에 있다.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많은, 예? 전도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아테네에서 전도가 안 돼. 왜냐? 예수님 얘기를 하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아, 저게 무슨 신화 얘기하나 보다 또. 하도 거기 신화가 많으니까. 백날 얘기해봐야 말이 안 먹히니까 사도 바울이 딱 얘기를 하잖아요. 회개하라. 예. 너희들 회개해야 된다. 그 회개를 선포한단 말이죠. 철학과 신학이 다른 게 거기 있어요. 신화와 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게 거기 있어요. 회개, 회개. 기독교의 정체성은 거기 회개에 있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이제 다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셨어. 하나님이 오셨어. 만나려고 오셨어. 근데 너희가 안 만나는 거? 그거는 죄야. 만날 수 있어. 회개야, 그거는. 이 얘기죠. 네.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시간이 1시간 지났는데. 네. 질문해보세요, 질문. <laughs> 질문. 웬일로 오셨어요?
오늘 회의가 있어요.
사모님? 아, 그래요?
중간고사라 좀 시간 여유가 있어요.
자, 이 마가복음 이제 막 시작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, 우리가 복음서를 한번 봤잖아요. 누가복음을. 그러니까 마가복음은 훨씬 좀 편하게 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복음서를 두 번 걸쳐서 이제 누가복음, 마가복음 이걸 하게 되면 이제 복음이라는 게 뭔지를 우리가 이제 알게 될 거예요. 복음이라는 게 뭔지.
그러면은 제가 이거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셔야 될 게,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들었단 말이죠. 듣고 이거를 이제 알았어요. 알면은 두 가지예요. 그 말씀대로 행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어렵게 생각하면은 한두 컷도 없이 어려워요. 근데 쉽게 생각하면은 아주 쉬워요. 그건 뭐냐면 내 일상에서 자꾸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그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그게 점점 하나님의 가랑비에 옷 두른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내 삶으로 확 들어와요. 그래서 내 삶을 바꾼단 말이죠. 그리고 또 하나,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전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. 살아야 될 의무, 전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. 그러니까 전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신앙이 온전치가 못해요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, 제가 경고의 말씀드리는데, 여러분이 그냥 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거나, 네? 그리고 그걸 전하지 않거나 여러분의 믿음이 절대로 성장할 수 없다. 여러분의 지식만 좋아질 뿐이지, 지식과 믿음은 물론 상관관계는 있지만 지식이 아는 만큼 또 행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도 있지만 아는 만큼 보통 행하느냐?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딜레마가 있어요. 우리가 아는 만큼 또 행해야 되는. 그리고 그 행하는 것이 곧 뭐냐? 아는 만큼 행하는 것이 곧 전하는 거예요. 전하는 것과 행하는 것이 연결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이 수요 성경 공부나 또 어떤 모임이든지 어떤 그 말씀을 다 들었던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메모하시고 또 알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셔야 된다고. 그럴 때 여러분의 신앙이 성장할 수 있어요. 자, 다른 질문 없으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. 그 말씀이 우리 삶에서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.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사람들 되지 않게 하시고, 또 듣고 행하지 않으므로 마치 거울을 보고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도 그것을 바로잡지 않는 사람과 같이 어리석은 사람들 되지 않게 하시고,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서 정말 육화되어서 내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모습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네.
아멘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녹음했어?
예?
녹음한 거야?
지금 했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됐겠죠, 뭐.